창업 컨설턴트와 함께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 내용은 어떤 내용입니까?
자, 이번엔 코로나 시대의 창업이란 주제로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코로나 시대의 창업. 네, 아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질 주제인 것 같은데 어떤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소개를 해주실까요?
자, 코로나 4차 유행이 시작이 되었죠. 확진자가 쏟아져 나와서 셧다운이 될까봐 모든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중에서 자영업자들은 생존을 걱정하고 있죠. 근데 작년하고 올해 창업과 폐업 통계를 분석해보면 최대 창업과 최대 폐업이 같이 나타나고 있는 현실이라서 이 부분을 분석을 하고 코로나 시대의 창업을 어떻게 해야 할지 이야기를 해볼까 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예, 최대 폐업은 이해가 갑니다만, 그런데 왜 창업의 최대치인지는 잘 이해가 되지 않는데요. 이유가 있습니까?
자, 첫 번째 이유는 베이비붐 세대의 퇴직이 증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인구에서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그분들이 정년퇴직을 하고 나서도 퇴직금이나 연금이 충분치 않아 창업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자영업을 하시던 분들이 폐업 후 다시 창업에 나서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코로나로 인해서 다니던 직장에서 해고되신 분들이 창업을 많이 했기 때문이죠.
그러면 코로나 상황에서 왜 또 창업을 할까요?
자, 이것도 세 가지로 설명이 되는데, 첫 번째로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직장들이 폐업을 해서 취직할 곳이 마땅치 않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시급이 많이 올라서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이 생산성이 낮기 때문에 쉽게 아르바이트도 하기 힘든 상황입니다. 세 번째로는 창업이 너무 쉽기 때문이죠. 취직은 안 되는데 창업은 그냥 신고만 하면 되기 때문에 다들 창업 시장으로 몰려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폐업을 한 분들이라면 이 사업이 쉽지만은 않다는 것을 사업 실패로 인해서 아주 실감하고 또 실감했을 텐데, 그렇다면 이런 분들의 경우는 그럼 어떤 식으로 또 창업을 할지 궁금하네요.
자, 우선 저는 이런 식으로 몰려있는 상황에서 창업 자체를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작은 플랫폼 일자리를 여러 개 하시는 게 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 꼭 하실 거라면 부업 창업을 추천드리고, 두 번째는 비대면 창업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온라인 창업입니다.
전업 창업이 아닌 부업 창업? 네, 부업 창업을 추천하신 이유가 뭘까요?
자, 코로나 사태에서 가장 많이 피해를 보시는 분야는 서비스업, 그중에서도 식당이나 카페 같이 사람들이 마스크를 벗고 먹고 마시는 분야입니다. 근데 그런 식당이나 카페 같은 것을 하려면 가게를 좋은 몫을 얻어서 인테리어를 하고 좋은 재료를 많이 사서 판매를 해야만 하기 때문에 많은 비용이 들어갑니다. 그러다 보면 당연히 전업 창업을 해야만 하죠. 그런데 만약 인터넷 판매나 온라인 배송 서비스 같은 사업을 하면 크게 비용이 들어가지 않고서도 얼마든지 사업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남는 시간은 다른 곳에서 아르바이트 같은 것을 하면서 돈을 추가로 벌면 되기 때문에 생활비를 버는데 도움이 됩니다.
네.
좀 이해가 쉽도록 예를 좀 들어주신다면요.
자, 예를 들어 도시락 배달 서비스로 성공하신 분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분은 식당에서 일을 하시던 분이 나오셔서 식당을 차리려고 보니 너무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것을 알고선 온라인 주문 도시락 배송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배달앱에 등록을 하셔서 자신이 도시락을 배달하면서 같은 방향의 물건이나 음식을 배달하는 방식으로 사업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도시락을 배달하시는 분들이 별로 없겠죠. 그래서 자신의 음식을 배달하면서 명함을 같이 돌리다 보니 도시락을 주문하시는 분들이 늘어서 나중에는 자신 도시락만 만들고 배송 서비스는 기사를 시키는 방식으로 성장하신 분의 이야기도 있습니다.
네. 요즘도 보니까 뭐 도시락 배달 업체 한 끼에 몇백 개씩 잘 되는 곳은 또 잘 되더라고요.
아, 그렇죠.
네.
이게 비대면으로 하다 보니까 아주 특화가 돼가지고 자신이 원하는 요리, 음식을 정확하게 맞춰가지고 해주는 서비스까지 등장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도시락 배달도 잘 되면 괜찮겠구나 싶은 생각을 해봤는데, 자, 두 번째로는 비대면 창업하라고 하셨는데 이건 어떤 방법을 말하는 건가요?
자, 굳이 식당이나 카페에서 일을 오래 하셔서 그 방면으로 창업을 하시려고 마음을 먹은 분들이라면 세 가지 비대면 창업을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는 배달 전문점, 두 번째는 드라이브 스루 전문점, 세 번째는 무인 상점입니다.
네. 자, 그렇다면 먼저 배달 전문점의 경우에는 어떤 방식으로 창업을 하는 게 좋을까요?
자, 배달 전문점의 경우 치킨집하고 비슷합니다. 월세가 싼 곳에 자신만의 메뉴를 가지고 승부를 보시는 게 좋습니다. 워낙에 많은 전문점이 있다 보니 창업을 하더라도 쉽게 알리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시장 분석을 정확히 하셔서 그 지역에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메뉴냐 아이템을 가지고 승부를 하셔야만 생존을 담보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역시 예약제를 통해 배달 시간을 통일할 수 있는 방식을 추천드립니다.
보니까 산책하면서 보니까 한적한 곳에 배달 작은 가게를 만들어 놓고 여러 가지 음식 배달하는 곳인데 여기도 뭐 오토바이가 불티나더라고요. 음식 찾아가시는 곳이.
예, 그렇죠. 예.
이것도 정말 잘 된다면 좋은 한 방법일 것 같고요. 다음은 이 드라이브 스루 전문점인데 드라이브 스루 전문점 같은 경우에는 또 땅이 넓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어떤 식으로 그럼 창업을 하면 좋을까요?
아, 요즘 많은 식당들이나 카페들이 이런 식으로 창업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땅이 넓은 곳에 자리를 잡고서 자신의 메뉴를 차에 탄 채로 먹을 수 있도록 식판이나 컵 홀더를 잘 구비해서 손님에게 접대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 경우 자신의 위치를 알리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기존에 장사를 하신 분들이 매장을 개조해서 하시는 게 더 유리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드라이브스루의 경우 손님이 몰리는 시간을 정해서 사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요즘 많이 늘어나고 있는 무인 상점. 네, 이 무인 상점의 경우는 그럼 어떤 방식이 좋을까요?
자, 아이스크림 판매점이나 무인 카페 같은 자판기 판매 방식 등이 있습니다. 무인 상점의 경우 별도의 인원이 필요가 없고 물량만 잘 확인하고 재고만 잘 채워주면 하기 때문에 많은 시간과 노력이 들어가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 반면에 파손이나 해킹, 도난의 문제점은 예상을 하시고 대비책을 마련하시고 창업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무인 상점을 운영하시면서 남는 시간에 다른 부업을 하시는 것도 수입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 온라인 창업 짚어주셨는데요. 정확히 어떤 개념인가요?
자, 온라인으로 매장을 만들어 물건을 파는 것도 있지만 그 외에도 헬스클럽이나 학원 같은 경우에도 온라인 창업을 많이 합니다. 홈트라블에서 홈트레이닝을 직접 온라인으로 화상으로 만나서 지도를 하는 것도 있고, 학원의 경우 1년이 넘어가면서 온라인과 오프라인 동시 강의를 시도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래서 요즘 이 시장이 커지는 것도 보니 홈트를 전문적으로 하는 온라인 플랫폼이 등장하고 있으며, 학원의 경우에도 독립을 해서 나온 선생님들이 온라인 과외 수업을 통해서 자리를 잡는 경우도 많습니다.
집에서.
예, 집에서. 그러니까 평소에는 찾아가서 이렇게 과외를 하는 거예요.
네.
근데 이제 상황이 너무 심하다. 그럼 온라인으로 교육을 하는 거죠. 근데 이제 학생한테 이제 공부를 하려야 될 거를 가지고 이제 패드나 이런 거로 지정해 가지고 틀린 문제만 다시 봐주는 형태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스피닝 같은 경우도 자체 제작을 해가지고 집에서 이 홈트 하시는 분들도 많은 거, 네, 좋더라고요.
예. 아, 있어요. 예. 예.
네. 자, 그럼 이런 온라인 창업은 어떤 방식으로 하는 것이 좋을까요?
우선은 자신이 기존에 지도를 했던 고객들을 우선적으로 온라인 고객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헬스클럽이라면 기존에 자신이 코치를 했던 고객들을 온라인 고객으로 끌어들이고, 학원이라면 자신이 가르쳤던 학생들을 온라인 고객으로 만들어서 시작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자신의 코치 영상 등을 유튜브로 올려서 많은 사람들에게 홍보를 해서 고객을 확장하면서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아시는 그 과외 선생님이 계시는데 그 온라인으로 이렇게 유튜브를 하라는데 처음에 싫어하셨는데 한번 도와드리니까 그게 홍보에 도움이 되니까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더라고요.
네. 학원에는 또 인원이 한정돼 있지만 온라인으로는 무한 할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수십억을 벌고 있는 그 온라인 선생님들도 있어요.
그래요.
예.
부럽네요.
<laughs>
<laughs> 자, 그럼 코로나 상황에서 정부의 창업 정책 어떤 방식으로 나가야 한다고 보시는지요?
현재 재난지원금이 소상공인 위주로 지원을 하고 있잖아요.
네.
문제는 코로나 사태가 시작한 후에 창업한 사람도 지원을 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좀 뭔가 좀 이상한 것 같아요.
네.
이 사람들 안 될 걸 알고 시작했는데도 세금도 안 냈는데 지원을 받으니까.
그러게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정부의 정책도 지금처럼 신고만 해도 창업을 해주는 것이 아니라 창업 교육을 받고 시험을 쳐서 통과한 사람을 허가해주는 방식으로 돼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단기적으로는 그렇고요. 장기적으로는 지금의 노동자 중심의 경제와 교육제도를 창업자 중심으로 바꾸지 않는다면 대량 실업과 대량 폐업의 악순환이 반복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창업 교육 제대로 받지 않고 창업을 하게 되면 뭐 밑받침도 이렇게 물붓기식이 될 테니 말이죠.
그러니까 이번에 창업하시는 분들이 금방 폐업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기존에 하던 사람들은 그래도 고객이 있어요, 단골이.
네.
버티는데 처음에 한 사람들은 아무리 잘해도 단골 고객이 없기 때문에 그냥 이런 게 셧다운 한번 되면은 그냥 폐업 당하는 거예요.
그렇군요. 그래서 창업을 하더라도 창업 교육을 받고 또 시험도 치고 합격한 사람에 한해서 허가해주는 방식이 필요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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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하면 지금도 재난지원금을 받고 있잖아요.
네.
그럼 그러한 자격이 있어야죠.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예. 자, 오늘 코로나 시대 창업을 주제로 이야기를 좀 해봤는데 오늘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코로나의 장기화로 인해서 대량 실업이 발생하면서 대량 창업과 대량 폐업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베이비붐 세대의 대량 퇴직과 코로나로 인해서 폐업하신 분들, 해고된 분들이 다시 관련 업종으로 창업을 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식의 창업을 하신다면 그냥 하시던 대로 하지 마시고, 첫 번째는 전업 창업이 아닌 부업 창업으로, 두 번째는 비대면 창업을, 세 번째는 온라인 창업을 추천드립니다. 코로나 시대의 창업은 생존이 성공이라는 생각으로 하셔야만 할 것입니다.
창업해서 무조건 성공하기가 쉽지 않으니까 한 단계 한 단계 밟아서 창업은 제대로 라는 말씀이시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귀로 듣는 창업정보 안정환 창업 컨설턴트였습니다. 잘 듣습니다.